안녕하세요. 북디자이너 이경란입니다. 어, 저는 원래 음반 디자인을 하고 싶어 했어요. 그래서 음반 디자이너 분한테 여쭤봤어요. 그분이 굉장히 직접적으로 이것만 해서는 생계를 유지할 수 없으니 다른 것을 해라 라고 중학생에게 말씀해 주셨어요. <laughs> 모든 디자인을 다 해야지 음반 디자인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막연하게 그냥 미, 우선 디자인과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후에 이제 디자인과를 가려고 할 때 북디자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, 어, 근래에 했던 책 중에 공을 많이 들인 책은 스티븐 킹 시리즈였는데요. 기존에 있는 스티븐 킹이랑 다른 느낌의 그래픽을 원하셔서 직접 본문 내용에 맞게 그림이나 그래픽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서 재미있기도 했고, 그리고 더 시간을 많이 들이기도 했고, 그리고 결과물에 대해서도 저도 마음에 들었고 출판사에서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재미있게 한 작업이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책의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이진 않거든요. 왜냐면 사실 책이라는 매체는 어떤 게 나올 때도 항상 위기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뭐 티비든 라디오든 책만이 할 수 있었던 역할이 계속 있었고, 그 지점은 지금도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게 책을 이렇게 쫙 꽂아놓다가 읽지 않고 그냥 그렇게 꽂아놓고만 있다가 어느 날 이렇게 보여서 뽑아서 읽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전자책도 그렇게 사놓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전자책은 종이책에 비해서 좀 더 적극성을 더 요하는 지점이 있어요. 종이책은 그냥 놓여있기 때문에 보여지는 지점이 있는데, 전자책은 우리가 기억하고 찾아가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지점이 있잖아요. 그게 책의 물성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지점이 또 표지의 역할이기도 한 것 같아요. 표지가, 표, 그게 뭐 책등이 보이든 아니면 표 일이 보이는 부분이든 물성으로서 존재했을 때 사, 눈에 어떻게 띄느냐와 손에 쥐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느냐의 차이가 있는데, 그게 전부 디지털화 되어 있을 때는 각각의 개성이나 각각의 물성이 다르다는 게 느껴지지가 않아서 저는 이 두 개가 같이 가는 지점이지 어떤 게 어떤 걸 대신할 수는 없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. 요즘은 꼭 출판뿐만이 아니라 미디어나 콘텐츠 자체의 벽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컨텐츠를 직접 만들고자 하는 분들도 많아졌고, 뭐 작은 출판사 분들이나 큰 출판사 분들이나 출판사 자체에서 컨텐츠에 대해서 고민하는 부분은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책을 예전에는 책을 내는 것 자체의 의의를 많이 두셨거든요. 그리고 그 책을 판매하는 거에만 집중을 하셨으면 요즘에는 이 책을 통해서 다른 경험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게 디자인에도 결국은 영향을 미치거든요. 예를 들면 굿즈 같은 경우도 일종의 뭐 이벤트나 사은품의 개념일 수도 있지만 결국은 책을 통한 다른 경험에 대한 확장이어서 행사도 그렇고 그런 부분이 끊임없이 계속 고민이 되는 건 재미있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부정적이지는 않아요. 그냥 막연하게는 사람의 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음, 이제 근래에 드는 생각은 더 사람의 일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그 책으로 나온 컨텐츠나 누군가 말이나 글을 보면 그거를 배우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요즘에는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고 노력해서 좋은 것들을 골라내지 않으면 안 되는, 더 같이 고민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독자들도 선택할 줄 알아야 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.